아주 특별한 분을 한분 모셔봤습니다.
진짜요?
저런 분들 덕분에 우주인이
아, 네.
없는 것 빼고 다 있네.
과학랩시열.
방구석에서 누린
우주여행.
넷플릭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야, 박수, 박수, 박수.
이야, 이거.
야, 정말, 정말, 예.
그래서 제가 성공기원으로 이렇게 딱 누리호 티도 이렇게 입고.
아, 네.
아,
너무너무 기쁘고 네, 자랑스럽네요.
아, 그러니까요.
완전히.
드디어 이제 우리나라가 우주 독립 국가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막 눈물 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자랑스럽습니다. 누리호.
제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예.
그 얼마 전에 중고거래 사이트, 예, 그런데 그 러시아 그 소유즈 우주선 우주복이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가짠가 싶어가지고 가만히 봤더니 진짜 우주복으로 이렇게 판단이 됐는데 가격을 얼마에 내놨냐면 1,500만 원. 예, 뭐 큰 돈 아니잖아요. 저희 다 그 정도는 다 갖고 있잖아요. 저희. 예, 그 돈에 팔렸답니다, 결국은.
입을 수는 있는지가 진짜 궁금하긴 해요.
또 이게 우주복이 아까 저 전편에서 한번 입으셨지만
네네.
오, 야, 멋져, 멋져, 멋져.
보여요? 보이죠? 오!
좀 무겁잖아요.
엄청 무겁더라고요.
예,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중력 공간, 미세중력 공간에서는 뭐 쉽게 입을지 몰라도 지구상에서 입으면 좀 무겁지 않을까요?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 여러분들의 이런 궁금증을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넷플릭스 쿼트로지 유니버스 총 4편의 우주 진출 이야기 중 세 번째 시간, 이번 편은 우주에서 입고 먹고 생활하는 의식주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거 원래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요?
자, 우주복에는 실내용과 실외용이 있는데 저희가 입고 있는 건 아마 실내용인 것 같고요. 중고거래 어플에 올라온 건 실외용, 실외 우주복 인 것 같아요.
그럼 1,500만이면 싸네요.
아, 그죠?
자,
싸요, 1,500이면.
아유.
<laughs> 실내 우주복 기능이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부 압력, 온도 유지해주고 산소로 공급해주고 우주 비행선과의 통신을 할 수 있는 어떤 이제 전력도 공급해주는 그 기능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떤 작은 하나의 우주선이라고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옛날에 뭐 기억에 러시아 우주인 하나가 선외 우주복을 입고 나갔다가 그 헬멧이 깨진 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온몸에 체액이 끓어오른다고 합니다. 재빨리 막아서 살아남긴 했다고 해요. 근데 그거랑 비교해서 우주정거장 안에 있을 때는 저희가 실내 우주복을 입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거는 우리가 지금 입은 거 말고 이런 우주복 말고 반팔 반바지에서 되게 뭐 그냥 집에서 보통 입는 그런 옷 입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것도 뭐 별도로 따로 제작하는 건가요?
보통 이제 우주정거장 안에서는 그냥 보통의 대기, 공기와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편하게 입는데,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일반 옷보다 튼튼하고 또 먼지가 우선 날리면 안 돼요. 먼지가 이제 막 날리면 이제 막
아, 뭔지.
그치.
폐에 들어가면 안 좋으니까, 그다음에 화학물질 냄새가 나면 안 되고 정전기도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 네, 화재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특이한 건 단추가 떨어지면 막 떠다니다가 띵 하고 <laughs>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똑딱이라든가 딱 고정할 수 있는 지퍼 아니면 벨크로 이 찍찍이 같은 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도 단추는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네요.
그럼 실내복도 개인 맞춤이에요?
근데 입는 사람이 편하게 만드는 게 우선인데, 우주에 가면 아까 이제 근육이 이렇게 이완이 되면서 한 3cm 정도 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신체 변화를 고려해서 <laughs> 실제 키보다 조금 크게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더 커진다고?
그러니까 옷이나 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우리가 가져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음식은 또 다른 이야기잖아요. 우리 중에 혹시 우주 음식 먹어본 사람 있습니까?
제가 먹어봤습니다.
저도 먹어봤습니다.
오.
그래요?
우주 개발 초기에는 이게 뭐 싹 다 갈아가지고 넣은 다음에 이제 퓨레로 만들어서 이렇게 쭉 짜서 먹는 거 있잖아요.
아, 치아처럼
그 애기 먹는 거잖아요. 애기 먹는
예.
이유식처럼.
거.
아.
이게 이유식 같은 거 진짜 맛없었대.
아.
되게 유명한 사건이 있는데 존 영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그 조종사가 있으시거든요. 미션 때 너무 맛이 없으니까 콘비프 샌드위치를 싹 숨겨서 올라온 거야.
어우, 어머나.
몰래 먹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규정 위반.
가루가 막 그래서 우주비행사 못할 뻔했는데 결국 이제 잘 뉘우치고 끝까지 하셔가지고 나사의 거의 레전드 비행사가 되셨어요.
그런 게 있었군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어.
아이스크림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저도 바닐라 아이스크림 샌드위치입니다.
네.
아, 예.
이거 뭐 물 안 넣어요? <laughs>
아이스크림처럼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종이 포장돼 있네.
아, 그러네요. 이 우주 음식 먹을 때 룰이 있습니다.
어떤,
천천히 드셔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그러면 가루가 막 날려요.
그러니까 이거 한 입에 쏙
아,
굉장히 천천히 먹어요.
들어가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가루 날릴 것
이거 좀
부스러기 막
같은데. 가루
큰데
날릴 것 같은데?
날릴 것 같은데.
위험한데?
그럼 맛은 있어요.
먹을 만한데요?
네, 지금 보신 이 아이스크림이 이제 동결건조 방식으로 한 거예요.
맛있는데?
그러면 수분 섭취는 따로 안 하나? 수분은 어떻게 섭취를 하죠?
뭐 최소한의 물은 가져가겠지만 제가 듣기로는 소변 정수해서 먹기도 한다고 들었어요.
아, 들은 것 같아요.
타임, 타임. 소변 정수한 거 드실 수 있으시겠어요?
들었는데 저희가 지구상에서 그 정화된 물보다 오히려 더 깨끗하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래요?
아, 우리 실제로도 지금 그렇게 해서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드실 거예요?
그럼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그 물은 정말 무거운 거예요. 밀도가 높아서 가져가기가 되게 무거운 걸로 알고 500ml면 500g이잖아요.
그렇죠.
1kg에 몇 억씩이라고 그러는데 화물 운송료가 내 몸을 그냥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 마실 수 있어요, 저는.
네.
그러니까
마음만 먹으면.
살아야 되는데.
제 건데요, 뭐 어때요? 괜찮아요.
그럼요.
제 건데요. <laughs>
정수기로 걸러준다는데 저는 아무 상관없어요.
아니, 그게 꼭 제 것만 먹는 건가요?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
올라가면?
네.
아, 그렇지.
같이 먹어야지. 뭐 그 정수, 이 500ml 물 갖고 가기도 힘들어서 정수기 갖고 가는데 정수기를 1인당 하나씩 갖고 가지는 않을 거잖아요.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아.
같이 먹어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300ml 만들어내고 제가 500ml 만들어냈다고 <laughs> 여기서는 한 모금 마시고 제가 두 모금 마실 수는 없잖아요.
네.
아, 그런 건가요?
네. 나 필요한 만큼 먹겠죠.
근데 진짜 맛보고 싶어요.
네.
<laughs>
먹어보고는 궁금해요.
진짜로 딱, 예.
자,
그쵸, 예.
네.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한분 모셔봤습니다.
이만상 선생님.
설마 그분?
아, 맞습니다. 바로 그분이십니다. 네, 일단 불러보시죠.
예.
대한민국 최초의 우주인 이소연 박사님!
이소연 박사님! 오호호. 네, 이소연 박사님은 민간 우주 개발 분야의 아버지 교두보 역할을 하고 계셨어요. 요즘은 무엇을 하면서 지내고 계십니까?
해외에서도 요즘은 워낙 뭐 K-웨이브 바람이 진짜 크게 불고 있잖아요. 뭐 영화나 노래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요즘은 기술도 한국 기술이라고 하면 사실 상당히 달리 봐요. 그래서 이제 여러 기술들 갖고 있는 스타트업들 이렇게 연결해드리고 또 해외에서 사업이나 협력 같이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우주 비행사가 되겠다고, 우주인이 되겠다고 이제 꿈을 키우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우주 비행사가 되겠다거나 우주인이 되겠다고 마음 먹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우주인 프로그램이 처음 생겼을 때 지원을 했고 생각을 해보게 된 계기는 원래 실험을 하던 연구자였고 또 과학기술자, 공학자였는데 지금 이렇게 실험실에서 맨날 하는 실험을 우주에 가서도 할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궁금함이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소연 박사님 저 지원할 때 1차는 지원을 해서 붙었었거든요.
오, 진짜?
아, 경쟁자.
라이벌.
경쟁자.
아, 또.
근데
1차에 떨어졌구만.
부자.
2차는 못 갔어요. 지원은
저런 분들 덕분에 우주인이 됐습니다.
아, 네.
면접은 못 갔었어요. 그 우주비행 가실 때 우주비행사들은 가지고 갈 수 있는 물품이 한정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선택을 하고 어떤 물품을 가져가셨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저희처럼 가는 경우는 이제 한 3, 4개월 전, 빠르면 6개월 전에 화물선으로 개인 용품이나 실험에 필요한 모든 걸 올려보내고 사람이 타고 올라갈 때는 정말 한정된 것들만 그때 가지고 가지 않으면 안 될 것들.
아,
그래서 원래는 이제 6개월 전에 카고 모듈 프로그레스를 타고 올라가게 돼 있었는데 제가 이제 한 달 전에 <laughs> 비행우주인으로 바뀌는 바람에 원래 계약 조건에는 제 개인 물건 하나도 못 가져가게 돼 있는 상황이었고 제가 되게 불쌍해 보였나 봐요.
음, 어.
아무것도 못 가지고 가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거를 요청하고 부탁드리기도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비행을 위해서 카자흐스탄으로 떠나기 전날 밤에 그 밤에 누가 저 숙소 방 문을 두드려가지고 이제 문을 열었더니 아는 분이 이렇게 지프락백 이렇게 제일 큰 거 하나를 이렇게 저한테 주시면서 이 안에 너가 정말 꼭 가지고 싶은 걸 여기에만 딱 하나 꽉 채우면 우리가 어떤 방법을 써서든지 소유즈에 실어서 정거장에 너가 이걸 가지고 갈 수 있게 해줄 텐데 어디에 실었고 어떻게 실었는지는 묻지도 말고 오늘 저녁에 나를 만났다는 정도만
오.
어디 가나 저런 뒷걸음.
네, 이제 지금 공소시효가 지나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제는 말할 수 있어.
공소시효.
그러니까.
저는 이제 조그만 다이어리 하나, 제가 매일 쓰는 다이어리 하나 하고 이제 립글로스 하나, 로션 하나, 그다음에 가족 사진, 그리고 이제 연필, 필기구 같은 거 조금 넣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 모교인 카이스트 엽서 4분의 1 정도 이제 채워서
아,
어머.
다시 드렸었죠.
아, 아, 그 보통 그러면은 백에 현금을 일단 현금 다발을 넣어야 되잖아요.
아니 우주에 현금 가져가서 어디
예.
가져가서 뭐하게?
아니, 농담이고요.
하시겠어요?
우리가 부끄럽습니다.
그때 꽤 이렇게 지구 궤도를 돌다가 점점 접근해서 이렇게 들어갔던 기억이 나거든요. 도킹했던 기억이. 근데 그 우주선이, 네.
네, 사실 아주 많은 분들이 영화에서 보고 이렇게 막 지구를 딱 출발하면 몇 분 만에 딱 도착해서 무슨 활주로 같은 데 쫙 들어가가지고 바로 도킹하고 이게 이건 줄 아시는데 이게 잘 생각해 보시면 우주 정거장이 초당 8km를 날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속도로 날고 있는 것에 또 같은 속도로 날아가서 나란히 붙어가지고 충돌을 안 하고 딱 달라붙어야 되잖아요. 기스 하나 안 나고. 근데 재밌는 거는 한 50년, 60년 전에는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잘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틀이 걸렸어요. 발사를 하고 정거장에 도킹까지. 최근에는 시간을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올라간 우주인은 막 3시간 만에도 랑데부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하루도 안 걸린다고 들었는데 저 때만 해도 거의 이틀이 걸렸어요. 발사하고부터 도킹까지.
예.
그럼 다시 한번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기도 어렵지만 또 절대 먹기 싫을 정도로 맛없기도 한 그런 음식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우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 정거장에 우주인을 올려보내는 국가들이 정말 심사숙고해서 몇 년간의 <laughs> 연구를 거쳐서 개발해서 보내는 것이고, 심지어 이태리 우주인 같은 경우는 에스프레소 기계도 개발해가지고 가지고 올라가고, 그 똑같은 표현으로 사실 제가 어디든 강연 가면 또 외국 MC들은 저한테 한국 사람은 김치 없이는 살 수 없다더니 우주까지 김치를 가지고 갔다더라 이런 얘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이 우주식으로 개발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되게 맛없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엄청 맛있기도 어려운 게 우주식 대부분이 유효기간이 3년에서 4년, 그 다음에 위험하지 않은 기간이 거의 한 10년에 가깝고 이렇기 때문에 어떤 즉석식품도 우리가 와, 이 즉석식품은 정말 죽을 때까지 먹고 싶다 할 정도로 맛있는 즉석식품이 없잖아요. 바로 집에서 만든 음식이 맛있지. 그래서 그냥 나쁘지 않았어요.
우주에서 화장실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지상에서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르고 사실. 그다음에 이제 남자분들은 서서도 소변 보시는데 여자분들은 절대 안 되고. 근데 우주에서는 여자도 서서 소변 보거든요. 저도 서서 소변 봤거든요. 왜냐면 중력으로 아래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디엔가 조금만 공기를 당겨주는 힘이 있으면 위로도 올라가요, 소변이. 그래서 무슨 꽃갈처럼 생긴 거에 파이프로 연결해서 이제 펌프가 작동만 하면 우리가 소변을 보면 거길 따라 들어가기 때문에 올라와서 들어가잖아요.
<laughs> 되게 신기하다.
네,
공기가 빨아당기는.
그래서 공기를 조금이라도 빨아당기면 무조건 따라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무중력이니까 아래로 안 떨어지니까.
어.
그래서
너무나 점점 리얼해지고 있어요. 막 그림이 그려져서.
그러니까.
예.
아.
아, 그러네.
예, 감사합니다. 이소연 박사님. 오늘 즐거운 이야기 고마웠고요. 아, 근데 궁금해요. 이소연 박사님은 과천과학관 유튜브 구독하십니까?
제가 아직 구독까지 못하고요.
지금 몇 초 멈추셨어요, 방금.
네.
네. 유 박사님이 올리시는 걸 볼 때마다 관심 있는 것들을 클릭하고 보고는 있는데 오늘부터 꼭 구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유튜브 구독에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laughs> 자, 이소연 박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이제 마무리해야겠습니다.
아, 오늘은 또 어떤 명언 하실 거예요? 아, 이거 되게 부담되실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스티븐 와이버그는 말했습니다. 우주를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은 인생을 웃음거리보다 좀 더 나은 수준으로 높여주는 몇 안 되는 일 중 하나이며, 이 노력은 인간의 삶에 약간은 비극적인 우아함을 안겨준다. 비록 위아래 없이 둥둥 떠다니고 소변을 마시는 우주 생활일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삶을 좀 더 나아지게 할 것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지구의 모든 우주인
지구의 모든 우주인 화이팅!
잠깐, 잠깐. 우리 과학관에서 또 관련돼서 특별 이벤트 중이잖아요.
아, 맞아요.
우리 과학관에서 올해 4월부터 특별한 기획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김선자 박사님이 기획하신 거죠.
그렇죠? 네, 우리 과학관이 기획했습니다. <laughs> 2022 과천과학관 브랜드 기획전 바이러스의 고백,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전하는 메시지. 22년 8월 28일까지 기획전시실에서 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고백 보러
과천과학관으로 오세요.